이더리움 안에서 분위기가 심상치 않은 모습들이 계속 포착이 되고 있죠. 일단 이더리움은 코스트코의 시가총액을 뛰어넘으면서 지속적인 가격 상승을 보여주고 있고요.
I'm just here to get paid. I'm just here to get paid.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7월 28일 월요일에 인사드립니다. 파이어 시황으로 함께 이번 한 주에 대한 암호화폐 시장 전략들 함께 챙겨보시죠. 자, 먼저 주말 사이에 결국 유럽과 미국의 무역 합의 타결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미국은 유럽에서 수입되는 모든 제품에 대해서 15% 관세를 부과하기로 했고요. 유럽은 미국산 에너지와 군사 장비를 구매하기로 약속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과 우르줄라 폰데어라이엔 유럽연합 집행위원장이 스코틀랜드에서 만남을 가졌죠. 이번 협상의 세부 조항을 마무리를 지었는데 유럽 같은 경우는 원래 8월 1일부터 미국으로부터 30%의 관세를 받게 되는 내용이 전해져 있었습니다. 다만 이 트럼프 대통령과의 만남을 통해서 결국 관세를 15%까지 낮췄고요. 이번 무역 협상의 가장 큰 쟁점 중의 하나가 이 자동차에 대한 품목별 관세입니다. 지난해 유럽 자동차 제조사들이 62조 원 상당의 자동차를 미국에 수출을 했었는데 이번 무역 협상에서 자동차 관세는 기존 25%에서 15%로 낮아졌고요. 다만 트럼프 행정부 출범점인 2.5%의 관세에 비해서는 여전히 굉장히 높은 편에 속합니다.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은 핵심 산업에서의 무역 적자를 이유로 유럽의 30%의 관세를 과거에 부과했었는데 추가적인 내용들 계속해서 협의를 이어갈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유럽연합 같은 경우는 미국에서 총 7,500억 달러 상당의 에너지를 구매한다라는 내용도 공개하기도 했습니다. 또 기존보다도 6천억 달러 더 투자하는 것이라고 좀 생각을 해보시면 되겠죠. 자, 여기에 지금 중국 같은 경우도 주말 사이에 추가적인 사실 협상을 만들어내진 못했지만 관세 휴전을 90일 연장받았습니다. 시간이 3개월 정도 중국은 더 받게 된 상황인데 중국과 미국 같은 경우는 사실 이번 주 초에 고위급 무역회담이 예정돼 있었죠. 스콧 베센트 재무장관과 허리펑 중국 국무원 부총리 등이 참석하는 스웨덴 스톡홀름에서 3차 고위급 무역회담을 열어서 이 초고율 관세 인하 기간 연장을 포함해서 주요 쟁점 사안을 논의할 예정이었습니다. 다만 일단은 90일 추가적으로 3개월에 대한 상호관세 간 추가 관세를 부과하지 않는 연장 소식을 전해오면서 이 무역전쟁이 격화되지 않는 양상으로 확실하게 빠르게 분위기가 바뀌고 있는 상황이고요.
트럼프 같은 경우도 앞으로 세계에서 4개의 국가들의 새로운 무역협정을 논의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일단 중국 같은 경우는 3개월 추가 유예가 됐고 그리고 유럽 쪽은 15%로 최종 마무리, 이제 한국만 좀 남아있는 상황입니다. 이번 주 안으로 소식이 전해지기를 기다려 봐야겠습니다. 자, 그런 가운데 이번 한 주 뉴욕 증시 굉장히 바쁩니다. 굵직한 이벤트들이 연쇄적으로 발생이 되는데요. 일단은 FOMC 정례회의가 있습니다. 가장 중요하게 지켜봐야 되고요. 금리 동결로 사실상 확정돼 있지만 이번에는 얼마나 많은 연준 의원들이 금리 인하에 대한 의견을 가지고 있는지 그 부분을 체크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미국의 2분기 GDP도 공개가 되고요. 연준이 선호하는 PCE, 개인 소비 지출 가격 지수도 공개가 됩니다. 또 여기에 비농업 부분의 고용 지표도 연달아 나오게 되고요. 8월 1일은 트럼프 대통령이 설정한 관세 유예 마감 시한으로 미국과 합의에 실패한 국가가 어느 곳인지 시장이 주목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거대 기술 기업들의 실적 발표도 뒤따르는데요. Magnificent Seven이라고 부르죠. 마이크로소프트, 메타, 아마존, 애플 등의 실적이 나오게 되고요. AI 산업의 현재 위치를 우리가 해당 기업들의 실적을 통해서도 확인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일단 연준이 가장 선호하는 PCE 지표 같은 경우는 연간 기준으로 2.3%에서 2.4%로, 월간 기준으로는 0.14%에서 0.31%로 상승할 것이라는 예측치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번 주 시장을 뒤흔들 만한 여러 변수 요인들이 잔뜩 준비가 돼 있는 가운데 지금 비트코인의 상황은 어떠할까요? 일단 비트코인은 기술적 저항선으로 작용해왔던 12만 달러 돌파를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지금 bull flag라고 하죠. 이 bull flag 상단을 상회하는 흐름이 주간 마감 기준으로 보여지면서 시장 안에서는 본격적인 추세 전환 가능성에 주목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이 비트코인이 기술적 저항선으로 작용해왔던 12만 달러를 눈앞에 두면서 일단 렉트캐피탈 전문가 같은 경우는 비트코인이 여전히 강한 깃발 구조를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추세 지속형 돌파를 촉발하는 전환점이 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몇 주 안으로 지지를 통해서 다시 한번 해당 가격대에 새로운 지지선이 전환될 가능성도 있다라고 덧붙이기도 했고요.
그리고 이번 주에 암호화폐 시장 같은 경우도 크게 세 가지 정도의 촉매가 될 수 있는 이벤트들이 있습니다. 바로 이 암호화폐 기업들의 IPO 소식, 그리고 FTX의 배상 자금 유입 소식, 그리고 기관들의 수요 확대가 그 주인공들이 될 텐데요. 이런 이슈들을 안고 비트코인이 추가적으로 상승을 해준다면 12만 2천 달러까지의 가격 반등이 가능하다라는 전망도 있습니다. 다만 해당 저항 구간을 돌파하지 못한다면 11만 달러까지, 11만 1천 달러까지 다시 가격 하락이 나올 수가 있겠는데요. 과연 11만 7,800달러 선의 저항을 뚫고 12만 2천까지 반등을 해줄지, 아니면 11만 1,600달러까지 다시 가격 하락이 나올지 함께 지켜보시죠. 그리고 8월에 대한 비트코인 전망도 같이 확인을 해볼 수가 있겠는데요. 지금 이 지지라인을 타고 비트코인의 가격 반등이 나올 것이라는 차트 전망에서는 비트코인이 최악의 경우 11만 2천 달러까지 가격을 하락할 수 있겠지만 11만 2천을 찍고 다시 all-time high, 신고가를 돌파할 것이다. 그리고 가장 좋은 경우에는 8월 안으로 12만 5천 달러까지의 가격 상승이 나올 것이다라고 인컴샤크 전문가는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자, 비트코인도 개별 종목으로만 놓고 봤을 때 나쁘지 않은 가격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 가운데 알트코인들의 움직임도 굉장히 기대가 되는 요소들이 많습니다. 이 알트코인 시장이 세 번째 대규모 확장 국면에 진입할 수 있다라는 분석이 나오고 있는데요. 이 on-chain 분석가로 활동하고 있는 한 전문가의 가격 전망을 확인을 해보면 현재 시장이 과거 두 차례 랠리와 유사한 기술적 구조를 보이고 있는 것을 확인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시가총액 기준으로 최대 250배 상승의 가능성이 나오고 있다라고 하는데요. 이 알트코인 시가총액은 현재 2천조 원으로 과거 상승 직전에 형성됐던 축적 구간의 상단에 위치해 있습니다. 알트코인 시장이 지난 2017년과 21년에도 각각 400억 달러 그리고 1조 달러 수준에서 축적기를 거친 이후에 시가총액 3조 달러까지 확대되는 모습이 나왔었는데요. 이번 사이클에서는 시가총액이 최대 3조 6천억 달러까지 확대될 수 있다라는 전망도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 축적과 확장을 예고하는 기술 지표인 모멘텀 oscillator에서 과거와 유사한 교차 신호가 다시 포착되는 점도 주목해 볼 만하다라고 하는데 구조적으로 상승 전환이 임박했다라는 신호로 해석이 된다고 합니다. 때문에 단기 가격보다는 구조적 패턴에 주목해야 된다라는 분석과 함께 기술적으로는 대형 사이클의 조건이 충족되고 있다라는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또 그 안에서도 XRP라던가 솔라나, 카르다노, 에이다 등 주요 알트코인들도 장기 지지선 부근에서 움직이면서 다음 사이클을 준비 중인 흐름을 보여주고 있어서 기대감이 계속해서 커지고 있습니다.
자, 그런 가운데 이제 이더리움 어느덧 4,000달러 돌파를 다시 한번 목전에 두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 샤프링크가 주말에 3억 달러의 이더리움을 추가적으로 매수하는 모습을 보여줬고요. 이더리움 안에서 분위기가 심상치 않은 모습들이 계속 포착이 되고 있죠. 일단 이더리움은 코스트코의 시가총액을 뛰어넘으면서 지속적인 가격 상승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지난 25일 동안 단 4번의 하락 캔들이 나왔었습니다. 그리고 그 4번의 하락 캔들도 굉장히 작게 그려진 것을 확인을 해볼 수가 있기 때문에 말 그대로 이더리움은 지금 베스트 모멘텀을 타고 있다라고 분석을 해볼 수가 있겠죠. 다만 최근에 이더리움 쪽에서 unstaking 물량이 좀 급증했었다고 합니다. 근데 이거는 단순 이탈이 아니라 전략적인 이동으로 생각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데, 아크 인베스트의 캐시우드 CEO 같은 경우는 이 unstaking은 단순한 이탈이 아니라 전략적인 재배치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기관들이 유동성이 높은 주식을 기반으로 전략적으로 이동하고 있다라고 분석을 했습니다. 또 개인 투자자들에게는 플랫폼 이동 보상을 통해서 수익 극대화 기회가 작용되고 있기 때문에 최근에 있었던 unstaking의 이슈 또한 우리가 부정적으로 바라보기보다는 기관들이 전략적으로 unstaking의 물량을 해제하고 다른 쪽으로 좀 다르게 이더리움을 투자하기 위한 움직임을 보여주는 것으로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고요. 다만 일각에서는 이번 unstaking 급증을 staking 수익률에 대한 기대 저하 혹은 블록체인 lockup 구조에 대한 회의적인 시각으로도 해석하고 있기도 합니다. 다만 이 로빈후드 같은 경우도 최근에 본인들의 플랫폼에서 가상자산을 이체하면은 최대 2%의 보상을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이더리움의 staking 이자율 자체가 크게 매력적이진 않을 수도 있다라는 분석들도 나오고는 있습니다. 자, 그런 가운데 비트맥스의 공동 창업자인 아서 헤이즈 같은 경우는 이더리움과 에테나에 대한 매수 포지션을 공유를 했습니다. 지금 이 앞에 있는 문어 보이시죠? 이 문어의 이름이 오마르인데요. 오마르는 이더와 에테나를 보유하고 있다라는 짧은 글과 함께 인형이 비행기 좌석에 앉아있는 사진을 게재했습니다. 이 오마르라는 표현은 아랍어권에서 사용하는 남자 이름인데요. 제2대 칼리프였던 오마르 이븐 알카타브에서 유래했다고 합니다. 이 뜻은 long-lived, 긴 삶, 번영하는 사람 이렇게 의미를 상징하고 있기 때문에 결론적으로는 이더리움과 에테나를 보유하면 번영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한 것이죠. 최근에 기업들의 활용 사례가 증가되면서 이더리움의 가격이 엄청난 성장을 보여주고 있고요. 또 여기에 에테나 같은 경우도 지속적인 가격 상승이 나오면서 두 자산이 현재 사이클에서는 긍정적인 상승에 대한 가능성이 계속해서 있다라는 것을 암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 주에 지켜볼 밈코인으로는 알리 전문가가 도그위프 햇에 대한 차트 공유를 했습니다. 이 cup and handle 패턴이 포착이 되고 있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넥라인을 돌파하게 된다면 추가적인 상승에 대한 가능성을 크게 점치고 있는데요. 3.4달러까지의 가격 반등도 현재 예측을 해볼 수 있다고 합니다. 다만 이번 주에 주요 토큰들의 언락 일정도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도 같이 점검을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자, 봉크라던가 수이 이런 종목들에 대한 언락 일정이 이번 한 주 동안 예정돼 있어서 투자하시는 분들께서는 함께 참고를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파이어 차트를 통한 시세 분석도 함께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파이어 차트에서 보여지는 시장의 모습, 현재 비트코인의 dominance는 60%를 가리키고 있고요. 전반적인 가격의 상황은 나쁘지 않죠. 파이어 프라이스가 63%를 가리키면서 지난 1시간 동안 상승한 종목이 63%인 것을 체크를 해볼 수가 있겠고요. 단기적인 보조 지표인 RSI와 파이어 시그널 또한 80% 이상의 롱 비중을 가리키면서 추가 상승에 대한 가능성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파이어 트렌드 같은 경우도 88%는 앞으로 오를 수 있다라는 가능성을 보여주면서 앞으로 4일 추세 구간 안에서도 오를 수 있는 종목들이 훨씬 많은 것을 점검을 해볼 수가 있겠고요. 지금 상황에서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파이어 라인 위에를 계속 웃돌면서 지지를 잘 받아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단기적으로도 현재 상승 추세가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장기 추세 또한 상승에 대한 채널이 계속해서 그려지고 있는 상황이죠. 11만 9천 달러를 돌파하고 12만 달러까지의 가격 반등이 강하게 나올 수 있을지 같이 기다려 보시고요. 이더리움 같은 경우도 쭉 상승 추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7월 26일 오전 6시에 롱에 대한 시그널이 뜨고 나서 파이어 라인을 웃도는 가격 캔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고요. 단기와 장기가 모두 상승에 대한 차트를 보여주고 있는 가운데 일단 이더리움의 다음 중요한 저항 구간은 3,900달러 선으로 체크를 해봐야겠습니다. 3,900달러를 강하게 돌파를 해준다면 4,000달러 이상의 또 신고가 경신을 위한 움직임이 나와줄 수 있을지 기다려 봐야겠고요. 지금 구간에서는 이 지지라인까지의 룸이 굉장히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추가 상승에 대한 기대감을 강하게 가지고 시장 분위기를 지켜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만 이번 한 주는 여러 가지 경제 일정들이 많이 준비가 돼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간중간 나오는 경제 지표라던가 일정들에서 약간의 미스만 나더라도 시장에 좀 흔들릴 수 있다라는 것은 좀 주의를 해보시면서 한 주간의 투자 전략 저희와 함께 세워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저희는 내일 시황으로 다시 돌아올게요. 안녕!